안녕하세요 여러분, 레피키오 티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저의 네 번째 작품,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그것은 바로 짜잔! 바로 드래곤 블래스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유캔도의 두 번째 작품으로 찾아왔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 드래곤 블래스터는 Ryuganoh 또는 드래곤 유건의 파트너이자 최고의 동료인데요. 멋있게 움직이면서 총을 쏘며 적들을 분살하는 게 정말 멋있었던 게 기억나네요. 그럼 소개에 앞서 사이즈는 예전 갓 드래곤 스워드랑 동일하게 144분의 1의 스케일에 맞춰서 제작했는데요. 드래곤 블래스터의 기본 형태는 비슷하게나마 이렇게 재현해봤습니다. 베이스로는 모델 쪽으로는 철혈의 오펀스에 나오는 그레이즈 카이의 총기 형태의 무기를 따왔었는데요. 그 이후로부턴 플라스틱 재질과 찰흙을 이용해서 디테일을 살리고 커스터마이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현재 이제 드래곤 블래스터의 사이즈는 또한 상당히 작게 만들어 봤는데요. 현재 사이즈로 재봤을 때는 4cm를 넘지는 않는 것 같네요. 아마 총구를 오픈 형식의 당시에는 이제 5cm를 간당하게 할 정도 아닐까요? 자세히 보면 이제 드래곤 블래스터의 머리 부분이 원작이랑 비교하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원작이 비교했을 때는 약간 좀 더 짝대기 형식의 머리 형태였지만 저는 아무래도 드래곤 블래스터다 보니 드래곤 형식의 아이콘을 좀 더 살려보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해서 한번 머리 형태는 드래곤 형식을 더 디테일하게 살려보았습니다. 또한 총기 입구 부분에 이제 여기 돌기 부분이 있는데요. 보통 이제 드래곤 블래스터를 사용하기 위해 드래곤 유건이 이제 공격을 하려고 할 당시엔 이제 바로 총구 부분이 열리는데요. 예를 들어 이 돌기 부분을 이용해서 잠시 <laughs> 바늘을 좀 빌려왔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열렸네요. 이런 식으로 살짝 미는 형식으로 뿌붕 드래곤 블래스터 부분의 총구 부분 배틀 버전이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예를 들어 조그마한 자그마한 디테일도 살려봤는데요. 예를 들어 드래곤 유건이 사용했을 때 당시에 이제 디테일을 비교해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손 형태식이나 아니면 이제 열쇠 부분에 이제 파츠 부분 또한 이 구멍 또한 만들어 놔가지고 이제 작중 형식을 표현할 수 있게 만들어 봤는데요. 거기다 이제 드래곤 유건이 가끔 사용하는 이제 블레이드 형식도 나와 있고요. 작중에서는 총을 쏘는 것만 아니라 이제 적을 향해 이제 후드려 패는 <laughs> 장면도 몇몇 있었는데요. 총으로 팬다라. 원래는 마탄 매그넘, 국내명으로는 드래곤 매그넘과 같이 소개하려고 했었는데요. 재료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재료를 얻는, 원래는 마탄 매그넘, 국내명으로는 드래곤 매그넘과 같이 소개하려고 했는데 재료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기회가 되면 다음 기회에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한번 다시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gundam 다크엑시아로 잠시 여러가지 포즈들도 한번 취해봤는데요. 어떤가요? gundam들과 한번 이용해보면 좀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자, 여기까지 개인 custom으로 소개했던 저의 유캔도의 두 번째 작품 드래곤 블라스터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즐거우셨나요? 이미 다른 마탄 무기들 또한 제작 중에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궁금하신 점이나 다른 질문들이 있으면 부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직 코로나 사태 때문에 위험하니 항상 마스크 챙기시고 조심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금손은 아니지만 금손이 되길 노력하는 레피키오 티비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